성경 1독 191일장 이사야 8장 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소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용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파스라 쓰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아와 여벨의 기왕인 아들 스가리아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하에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 살랄 하스파스라 하라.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맥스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량물이 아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유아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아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이란큰 하수 곧아수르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뒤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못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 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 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망군의 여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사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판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너는 주고의 말씀을 사매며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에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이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요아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요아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망군의 요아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에게 바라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으로 헤매며 공고하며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 격분하여 자기 왕과 자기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9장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유학했서 수블룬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첫쪽, 이방의 갈릴 리를 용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빛이 주께서 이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주수하는 즐거과 탈진물을 나눌 때의 즐거 같이 그들이 조합해서 즐거워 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앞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 이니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맺고 그의 이름은 기묘차라 모사라 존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다스의 왕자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는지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것 이언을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삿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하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지게 하시며 그의 원수들을 격동시키시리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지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이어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꺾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니 인도를 받는 자들이 멸망을 당하는 도다. 이 백성이 모두 경건하지 아니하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의 창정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그들의 과와 과부를 극률이 여기지 아니하시리라. 그럴지라도 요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대적 악행은 불타오르는 것 같으니 곧 찔레와 가시를 삼키며 빽빽한 수풀을 살라 연기가 위로 올라가게 함과 같은 것이라. 만군의 여와의 호 진노로 말미암아 이 땅이 불타리니 백성은 불의 섭과 같을 것이라. 사람이 자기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추리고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여 각각 자기 팔의 고기를 먹을 것이며, 문하세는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문하세를 먹을 것이요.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럴지라도 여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10장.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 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있을 진주 벌하시는 날과 몰리스터 오는 환난 때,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느냐? 고로 된자 아래 구풀이며, 죽임을 당한 자 아래 엎드러질 따름이니라. 그를 지라도 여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아수르 사람은 화있을진즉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그 손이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쳤어, 탈취하며 노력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한도다. 그가 이르기를 내 고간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갈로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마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맥색과 같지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의 미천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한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쉬운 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아수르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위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거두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세의 복음차리를 얻은 것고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 버린 아를 주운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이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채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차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함과 같은 이로다. 그러므로, 주 망군의 여와께서 살찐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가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 갈 것이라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그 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을 거룩하신 이 유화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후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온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만군에 이어왔겠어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만군에 이어왔겠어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네 백성들아 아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망군의 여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올해 파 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의 무거운 침이 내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해가 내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해가 부서지리라. 그가 아야세에 이르러 미그론을 지나 믹마스에 그의 장비를 두고 산을 넘어 케바에서 유숙하네. 라마는 떨고 사울의 기부 안는 도망하도다. 딸칼리마 큰소리로 외칠지어다. 라이사야 자세히 들을지어다. 가련나다너 안아도시어. 만메나는 피난하며 개빔 주민은 도망하도다. 아지 이 날에 그가 노베서 쉬고, 날 쉬운 산, 곧 예루살렘 산을 향하여 그 손을 흔들리로다. 보라, 주망군의 이호와께서 협혁한 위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지킬 것이요. 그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며, 쇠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리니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배임을 당하리라. 아멘.